괜찮아. 들어와.
괜찮아, 벙커야.
아, 들어와, 들어와,
씨.
죽었어.
들어와.
벙커야.
죽은 거 같아.
벙커라고.
벙커예요? 우와!
아, 나랑 똑같아.
이거 벙커 아닌 것 같아.
좋다, 그래도.
넘어.
아, 온댔어.
우와, 온댔어, 온댔어.
야!
야.
이길 수 있어. 하나 붙었을 것 같아.
와.
야, nice.
이 거만한 표정 봐. 이 거만한 표정.
Nice, nice.
어?
어.
이야.
아, 이번에
속으로 얼마나 놀랬을까, 지금.
이길 수 있어.
어? 벙커 빠질까봐.
나는 저기를 봤어요.
그렇죠.
저 터레인을 제가 봤어요. 저 지형 자체를 <laughs> 겨냥하고 쳤어요.
거기를 겨냥하고 쳤어. 그러니까 방향이 딱 그랬다고.
미치겠다, 진백씨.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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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야!
우와, 홀인했어, 홀인했어.
야, 야, Yes!
자, 오늘 또 마셔야 되겠습니다. 자, 오늘 다시.
아, 씨발, 나 오늘 집에 못 가잖아, 그러면.
어?
잠깐만, 진짜야?
좋다. 홀인원이야.
우와.
우와!
저 뭐요, 저거.
와!
야, 이거 이렇게 올인을 이렇게.
우와!
우와, 대박.
우와!
아, 이거 뭐야, 진짜.
Yes! 야!
기분이.
야, nice, nice.
<laughs> 잠깐만, 잠깐만.
Oh my God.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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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nice. 야!
야, 이게 뭐야, 진짜.
우와.
우와!
나는
우와.
Nice!
아, 형님, 절해야 돼, 절해야 돼.
Oh my God.
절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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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절해, 절해, 빨리.
아.
절하고.
저라는 거야?
절해, 빨리 절해.
절하고, 절하고, 잠깐, 잠깐, 잠깐.
절해, 큰절.
저라는 거야?
3년간 재수가 좋아, 3년간. 와, nice, nice.
야. Nice, nice, nice.
3년간 재수가 좋아.
우와!
야, 화이팅!
와.
자, 형님, 공 잡으면서 딱 이렇게 한번.
와, nice, nice.
이거 우리 동영상으로 다 찍었어, 이거는.
야, 진짜.
야.
와.
와, 나 이거 뭐야, 진짜로.
확실하다.
자, 여기 한번 보시죠.
야, 대박, 대박, 대박.
와,
확실하다, 확실해.
대박.
대박. 와.
우리 증인들.
잠깐, 잠깐, 잠깐. 사진 한번 찍고. 와.
야, 이걸로 한번 찍어.
와.
아, 홀인원, nice!
자, 홀인원.
예, 홀인원에서 못 들어간다고.
오늘 못 들어간다고. 어?
갑자기 씨발 홀인원을 해버렸네요. <laughs>
그러니까 홀인원 팬은 내년 4월에. 아.
아, 이 사람이 진짜
죽어도 돼, 죽어도 돼.
죽어도 돼, 죽어도 돼.
괜찮아, 그래.
죽어도 돼.
Nice.
아, 오늘 이후로 자, JB는 Saint JB가 돼가지고 센제비로 이제
센제비입니다. 센제비입니다, 센제비. 예, 내 친구 센제비.
불리게, 예, 센제비로 불리게 되겠습니다.
예. 네. 센제비 볼수록 신통하네.
다 끝났슈.
다 끝났어요?
우리 승야, 나 버디 찬스야. 너무 너 끝나 너는. 야, 씨. 센제비 기운을 받아서 내가 넣어버려야 되겠다.
저거 넣으면 이제 이걸로 인정해줄게.
아,
진짜?
아,
말도 안 된다, 말도 안 돼.
Saint JB, 어?
뭘 말도 안 돼. 뭘 말도 안 돼.
일명 센제비,
그렇게 잘 쳐놓고.
아, 근데 김프로님 왜 홀인 안 해봤어요?
어? 저요?
아니,
어.
저는 실력이 안 되죠.
센제비 졸라 건방지게 내 그 경찰 봤어 이랬다고 바로.
어? 제가 감히 Saint를 제 이름에 어떻게 붙이겠어요, 앞에.
아, 정말.
어? 센제비. 아.
바로 말도 내가 경찰을
나도 Saint 하고 싶다.
그러니까.
봤다고 이랬다니까.
아.
자, 승희야, 넣으면 버디다.